여러분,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치매 얘기를 좀 더 할게요. 먼저 치매로 바로 오는 게 아니고 뭘 와요? 처음에 이 치매가 오기 시작한 단계 기억력 같은 게 떨어지죠. 사람을 못 알아보죠. 자꾸 깜빡깜빡하죠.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이런 걸 우리는 경도 인지 장애 뭐 이런 얘기죠. 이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인지 장애가 서서히 시작된 기억력이라든가 깜빡깜빡하고 잊어버리고 건망증 생기고 이렇게 오다가 경도 인지 장애가 오다가 드디어 뭐냐, 치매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 때 여러분이 딱 느낄 때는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 잠을 제대로 잘까 안 잘까요? 잠을 못 자요. 이분들이 잠을 깊이 못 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교수님, 잠을 깊이 못 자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첫 번째 잠을 깊이 못 자는 이유가 누구다? 코티솔 때문에 그렇다. 바꿔서 얘기하면 멜라토닌이 적어서 그렇다. 이 멜라토닌이 적은 이유를 얘기하라고 하면 누가 높아서 그렇다. 여러분 하루 종일 낮에 스트레스 받고 막 짜증나고 막 불안하고 막 이러다가 잠이 금방 들어 못 들어요. 코티솔이 떨어져야 누가 나온다? 멜라토닌이 나온다. 코티솔이 떨어져야 돼. 물도 한 잔 먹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렇게 해서 이 코티솔이 떨어져야 멜라토닌이 분비된단 말이에요. 그죠? 물론 빛과도 관계가 있지만은 호르몬과도 관계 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아까 낮에 빛이라 했죠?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여기에 코티솔이 높으면은 송과선에 멜라토닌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 뜻이 다 똑같은 거지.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살면서 나를 코티솔을 올리는 부신에서 코티솔이 올라가는 원인을 살펴보면은 나오는 거야. 이런 것 때문에 멜라토닌이 밤이 됐는데도, 밤이 돼서 빛이 안 들어오는데도 송과선에서 멜라토닌이 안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안 나오는 거를 내가 수면제를 먹어야 돼요? 아니면은 이 코티솔을 떨어져야 돼요? 코티솔 떨어져야죠. 코티솔을 떨어뜨리려면 어떻게 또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잘 와야 돼요. 강의를 몇 번 들으면 되는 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야 되는 거죠. 지식을 알아야 내가 할 수 있는 거지, 그죠? 이런 거를 떨어뜨리면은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다시 봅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은 이 많은 거를 여러분이 학문적으로 제가 깊이 설명할 수가 없어. 한 단어만 쓰면 여러분이 이런 전체를 설명을 못하니까 아주 쉽게 제목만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아듣죠?
못 알아들어요? 잠을 못 주무셨구나. 네. 이 멜라토닌이 나왔어요. 첫 번째, 아까 얘가 하는 게 몇 가지 알아봅니다. 이것도 첫 번째 얘 뇌에 와서 뭐 없애준다? 활성산소 없애준다. 활성산소 없애주고 호모시스테인 없애주고 베타 아밀로이드를 없애준다. 그러면서 이 멜라토닌이 와서 우리 몸의 치매를 예방해준다. 맞아, 안 맞아요? 뭐 표현하자면은 제가 한 개 한 개 설명을 하자면은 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건 혈액 속에 있는 거죠. 여러분이 염증을 유발하는 거예요, 얘는. 그죠? 여기에 하나 더 지금 방금 생각이 났어. 여러분 병원에 가서 보면은 한번 따라합니다. 인터루킨 6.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인터루킨이라는 말이 IR이라는 뜻이에요. 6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에 인터루킨 8, 그 다음에 TNF 알파 이런 단어가 나오면 이건 다 염증을 일으키는 거야. 그런데 비만, 살이 쪘을 때는 얘하고 얘가 주로 많이 나와. 우리가 지방세포에서 염증 일으키는 거는 얘들이 염증 인자라 그래. 염증 지표를 보는 거예요. 얘들이 생기면은 없애버리거나 얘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호르몬이 누구다? 멜라토닌이다. 뇌에서 염증이 생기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또 하는 일이 많아. 뇌에서 뇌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 교수님 저는 잘 불안해요. 걱정이 많아요. 그리고 누구보다 막 긴장을 잘해요. 잘 놀라요. 이런 사람들은 거의 다 잠을 못 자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멜라토닌이 적어, 세로토닌도 적어, 따져보면 장이 약한 사람이야. 여러분은 끝으로 가면 다 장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내가 막 자꾸 놀라거나 긴장을 잘하거나 불안해하거나 걱정하거나 뭐 공황장애가 생긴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장이 튼튼하면 되는 거예요. 좀 이따 강의의 결론은 어디로 가냐? 결국 이 멜라토닌이든 뭐든지 다 만드는 원료는 어디서 나온다? 멜라토닌, 세로토닌 어디서 만든다? 장에서 만든다. 원료가. 원료 이름을 제가 가르쳐 드리면 좋겠죠. 이 원료 이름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이 멜라토닌 뇌와 작용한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봐봅니다. 그리고 얘가 어디로 가면 또 좋겠어요? 얘는 호르몬이죠. 호르몬은 표적기관이 우리 온몸에 다 갈 수 있어. 혈액을 타고. 그런데 얘가 어떡하냐? 여러분 조금 어렵지만 뇌에서 우리 몸에 림프가 다 있어. 그죠? 림프 타고 전부 독소들이 해결되죠. 근데 뇌에는 림프가 없어. 그럼 어떡하냐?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하면 우리가 잠을 동안에 뇌에는 뇌 척수액이라는 게 있어. 이 뇌 척수액 속에 멜라토닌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잠을 자는 동안에 지금 이런 일을 다 한단 말이에요. 전부 다. 뇌는 림프계가 없는데 림프 대신에 뇌 척수액 속에 멜라토닌이 들어가서 잠을 자는 동안에 뇌 척수액 속에서 뇌의 신경세포를 활성하고 우리가 낮에 있었던 스트레스, 노폐물, 활성산소, 찌꺼기들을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이 뇌 척수액을 타고 멜라토닌이 들어와서 뇌 청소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공부를 이제 이런 것들을 깊이 하게 배우면은 이걸 우리는 뭐냐면 글림프 시스템이라네요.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깊이 있게 배우시면 되고, 뇌 청소하는 시스템이 있어. 뇌 청소 시스템. 뇌를 청소하는데 뇌 청소는 언제 한다? 자는 동안에 한다. 누가 한다? 멜라토닌이 한다. 뇌에 있는 누구를 타고? 척수액을 타고 들어와서. 맞죠?